네, 안녕하십니까. 자, 민간경비론에 관한 내용입니다. 한번 민간경비론은 자, 출발점이 개관부터 어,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민간경비의 개요 부분이죠. 자, 처음에 서두 부분에서는 자, 민간경비하고 공경비 개념입니다. 그래서 민간경비하고 공경비의 기본적인 군이, 어, 개념 문제, 또 아울러서 구별 문제가 출제가 자주 되기 때문에요. 잘 체킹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민간경비에 관한 기본 개념인데, 자, 개념을 접근하는 방식에 따라서 자, 두 가지 방식이 논의가 되고 있는데요. 자, 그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요. 자, 보시면 협의 개념하고 광의 개념이죠. 자, 그래서 민간경비를 협의의 민간경비, 자, 좁게 본다는 의미죠. 자, 광의, 넓게 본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러면 물론 저 협의 개념도 더 나눠버리면 어, 최협의 개념으로 들어갈 수도 있는데요. 자, 민간경비를 좁게 표현하면은, 자, 민간이 주체가 돼서, 자, 민간이 주체가 특정 고객이 나오죠. 자, 특정 고객의 생명, 신체, 재산을 위해로부터 보호한다라고 나오죠. 이게 최협의 개념입니다. 네, 가장 좁게 보면 민간경비는 특정 고객을 보호하겠다는 의미죠. 라고 봐두시고요. 자, 좀 더 더 나가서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단순한 범죄 예방활동을 말합니다. 자, 이게 이제 협의 개념이고요. 자, 광의로 봐버리면 넓게 민간경비 개념을 보겠다는 의미예요. 자, 넓게 보게 되면, 자, 우리 공경비 활동을 제외한다는 말 나오죠. 자, 우리 공공기관에 의한 공경비 활동입니다. 자, 공경비 여러분들 주로 우리 공권력 행사는 뭐 경찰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 제외한 협의의 민간 경비 개념은 물론, 자, 경비 삼 요소가 있죠. 자, 세 가지. 자, 방범, 또 방제, 방화 등입니다. 자, 그런 것을 포함하는 이 예방활동을 의미한다. 그런 의미죠. 자, 그러면 일단 이 개념을 다시 한번 여러분 정리드리면, 일단 우리 민간경비다. 자, 민간경비의 가장 기본적인 개념의 특징은 우리 범죄 예방활동에 있는 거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고요. 그래서 민간경비가 범죄를 진압하고 뭐 체포하고 수사하고 그런 역할을 하는 건 아니죠. 자, 그건 아니고 예방활동인데, 일단 민간경비를 가장 좁게 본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최협의 개념으로 만약에 보게 되면, 자, 최협의 개념은 특정 고객을 보호하는 거다. 그래서 특정 고객이죠. 특정 고객의 생명, 신체, 재산을 보호한다. 이게 가장 좁은 의미의 민간경비입니다. 근데 좀 더 넓게 보는 협의 개념이죠. 자, 협의 개념으로 봐버리면 일반적으로 특정 고객을 보호하기도 하지만, 자, 일단 질서 유지 기능이죠. 그래서 질서를 유지하고자 하는 자, 질서를 유지하고자 하는 예방활동을 의미한다. 이렇게 봐두시면 될 것이고요. 또 민간경비 개념을 우리 광의로 본다는 이야기죠. 자, 광의 좀 더 넓게 보겠다는 의미예요. 자, 일반적으로 광의 개념은 협의 개념에다가 협의 개념에 추가되는 것이죠. 자, 협의 개념에다가 우리 경비 삼 요소죠. 일반적으로 방범 또는 방제. 자, 방범 범죄 예방하는 것이고요. 자, 방제는 재해 등을 예방하는 것을 의미할 것이고, 방화입니다. 자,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는, 포함되는 넓은 개념이 광의 개념이다. 그렇게 봐두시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최협의 개념으로 볼 때는 특정 고객만 보호하는 거다. 자, 협의 개념으로 볼 때는 일반적으로 특정 고객을 보호하지만 질서 유지 기능도 할 수 있다. 그런 의미고요. 자, 광의로 봐버리면 자, 이런 협의 개념에다가 플러스 방범, 방제, 방화 등이 포함된 개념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문제가 나올 때 자, 방범, 방제, 방화가 포함되는데 이걸 협의 개념이라고 해버리면 잘못된 개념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 광의 개념은 방범, 방제, 방화까지 포함된다. 그런 의미로 이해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한 가지 접근 시각이요. 자, 형식적 의미냐 실질적 의미냐 이게 나오죠. 그래서 자, 실질적 의미에 민간경비가 있고 또 형식적 의미입니다. 자, 민간경비 개념을 접근할 때 자, 두 가지 방식이 있다는 거예요. 자, 실질적 의미로 본다는 것은 자, 내용적인 측면을 보겠다는 의미고요. 자, 형식적이라고 하는 것은 자, 한마디로 외형이죠. 자, 그래서 외형적인 형태인데 우리 법의 근거를 두는 걸 의미하는 것이고요. 자, 실질적 의미로 봐버리면 자, 민간경비는 자, 우리 경찰 생활은 공공안녕 질서 유지작용이 있죠. 자, 그런 걸 행위를 한다는 의미죠. 그런 의미에서 경찰 활동하고 본질적 차이가 없다. 다시 말하면 실질적 의미로 민간경비 개념을 봐버리면 공경비하고 차이가 없다라는 걸 전제로 깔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 민간경비는 고객을 보호하기도 하지만 사회적 손실 감소라든가요, 또 질서 유지, 자, 이런 것을 하는 모든 활동을 의미한다. 자, 이렇게 보는 게 실질적 의미입니다. 자, 근데 형식적 의미로 접근해 버리면 일반적으로 형식적 의미는 우리 법에서 외형을 잡아줘야 돼요. 다시 말하면 우리 경비업법에서 규정된 그런 업무를 수행하는 경비활동을 의미한다. 자, 그렇게 봐버리면 일반적으로 우리 어, 경찰 개념하고 즉 공경비하고는 구별이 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형식적 의미로 봐버리면 자, 공경비로서 경찰 개념이 명확하게 구별되는 관점이다. 이 포인트 기억해 주세요. 다시 말하면 일반적으로 경찰은, 경찰은 경찰관직무집행법의 적용을 받잖아요. 자, 그런데 일반적으로 민간경비는 경비업법에 따른 업무를 수행하기 때문에 자, 근거법이 다르고 법에 정한 내용이 다르기 때문에 경찰, 즉 공경비하고 민간경비는 명확하게 구별된다. 이 시각이 형식적 의미로 보는 개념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형점이 민간경비는 사경비에서 민간경비가 공경비죠. 이 두 개는 명확하게 구별된다. 이 포인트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실정법인 경비업법에서 규정된 업무를 수행하고 경비업법에 의해서 허가받은 법인이죠. 우리 시도경찰청 허가받은 우리 법인 수행되는 경비활동을 의미한다. 이렇게 봐두시면 되겠다. 자, 고로 이제 여기서 포인트는 여러분 이렇게 잘 보세요. 실질적 의미를 의미할 때는 경찰 개념, 즉 공경비하고 민간경비는 거의 구별되지 않는다. 뭐 그런 의미죠. 대신 형식적 의미로 봐버리면 민간경비하고 공경비는 명확하게 구별된다. 이 포인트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민간경비는 개념 접근 방식이 협의로 볼 수도 있고 광의로 볼 수도 있고 또 실질적 의미로 볼 수도 있고 형식적 의미로 볼 수도 있다. 자, 두 가지 관점을 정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